인생은 항해입니다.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모험입니다. 다른 사람이 정한 길을 따라가고 싶은 유혹을 느끼며 다른 사람이 지나간 길을 따라 항해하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모두는 삶의 진정한 목적이 인생의 진정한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끄는 것입니다. 역사 전반에 걸쳐 현자들은 진정한 지혜는 모방이 아니라 탐구에서 찾을 수 있다고 가르쳐왔습니다. 그들은 우리 자신의 길을 개척하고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합리적 사고는 우리의 나침반입니다. 이는 우리를 안내하고 삶의 불확실성을 헤쳐나가는 데 도움을 주며 두려움이 아니라 이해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힘을 실어줍니다. 이것은 삶이 수동적인 여정에서 적극적인 모험으로 바뀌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기로 결정하는 선택의 순간에 우리는 진정으로 자신의 삶을 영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귀하에게 부탁드립니다. 귀하의 항해를 책임지십시오. 표류만 하지 말고 항해하십시오. 단지 따르기만 하지 마십시오. 인도하십시오. 귀하의 삶은 모든 결정, 모든 단계에서 형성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항해는 다른 사람의 지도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만이 완성할 수 있는 나만의 지도를 그리는 것입니다. 당신의 길을 개척하고 합리적으로 생각하십시오.